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자, 오늘부터 미국 대선 투표가 시작이 되고 한국 시간으로는 내일 오전부터 각 주에서 투표가 마감될 텐데요. 아마 내일부터는 전 세계에 관심이 집중되겠죠. 이 국내 증시도 미국 증시와 같이 결과를 확인하고자 하는 심리가 더욱더 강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런 굵직한 또 이벤트를 앞둔 것만큼 앞으로 거래량은 좀 줄어들면서 이 관망세가 좀 짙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그럼 오늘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레뷰코퍼레이션 종목입니다. 우리 레뷰코퍼레이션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로 입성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하고요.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집중하셨으면 좋겠는데요. 또 영상 마지막에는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 보신 것처럼 레뷰 코퍼레이션의 주가의 흐름 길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자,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가고 있었죠. 오늘도 어김없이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전일 대비 십사 점 구삼 퍼센트 상승으로 종가 마무리하는가 싶었더니 시간에서 좀 뺐습니다. 현재 만 이천사백사십 원으로 최종 마무리됐다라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사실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이 이제 시월 보내고 십일월로 접어들면서부터 가파르게 상승할 수 있는 거래량이 나와줬다는 거죠. 동시에 이렇게 주가도 같이 올라가는 흐름이었고요. 지금 무엇보다도요, 이 숏폼 기업 인수로 인한 영토 확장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또 추가적으로 여기에 자, 엠에이 추진도 있었죠. 이 인플루언서 플랫폼 전문 기업인데요. 이 쇼트와 인플루언서의 사업이 맞손이 되면서 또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는 겁니다. 실제 쇼트는 여러분 올해 삼 분기 역대 최대 매출인 오십억을 달성을 하면서 연매출 무려 백억 돌파 목표를 조기에 달성했거든요. 여기다가 또 북미 시장 공략에 나서기도 하면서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 현재 레브 코퍼레이션이 총 여섯 개국의 서비스를 제공 중에 있는데 향후에 해외 시장 확장에 힘을 더 보탤 가능성입니다. 그래서 주가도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타면서 올라가고 있었고요. 사실 뭐 레브 코퍼레이션이 매칭 플랫폼을 통해서 이 광고주한테, 이 광고주한테 최적화된 인플루언서를 추천하는 흐름으로 이 캠페인을 진행하는 바로 인플루언서 마케팅 전문 기업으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미 앞서서 글로벌 인플루언서 광고주 연결 플랫폼이 구 년 동안에 디비를 축적해 왔습니다. 여기 또 틱톡샵도 한국 진출 역량이 있었죠. 그래서 국내 전자상거래 이커머스 플랫폼 틱톡샵을 론칭하게 되게 된 거고요. 그래서 이미 앞서서는 구글로부터 한 이백육십억 정도 규모의 투자를 유치를 해서 카페 이사회가 상한가를 기록했던 글로벌 인플루언서 쇼핑을 그쵸? 쇼핑몰 사업 업무 협약을 맺은 레프 코퍼레이션이 강세를 보인 바가 있었습니다. 과연 그렇다면 앞으로의 주가 흐름상 더 크게 상승할 수 있을지는요. 자, 앞으로 상승 재료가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하실 부분인데, 자, 이제 충분히 바닥도 다졌겠다. 바닥을 지지하면서 충분히 전고점을 향해서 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통주도 적기 때문에 품절주거든요. 과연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상승 흐름으로 어느 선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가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겠죠. 특히나 지금처럼 다시 한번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레뷰 코퍼레이션이 또 가지고 있는 시가총액을 뛰어넘을 수 있는 계약 관련건 현재 이렇게 대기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요. 바로 이 부분인데요. 난 지금까지도 이런 정보 없어서 혼자서 그냥 가지고만 있어서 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 위주로 해서 저 여러분들 도움 드릴 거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일단 여러분 확인 한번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자리 이후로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모멘텀이니까 놓치면 후회하십니다. 앞으로의 흐름상 갈 수밖에 없는 흐름이에요. 그래서 특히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 정보 느리시거나 약하신 분들은 고민할 것 없이요. 자, 레뷰코퍼레이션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문자로 레뷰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빠르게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결국 선택과 집중이고요. 어차피 무료니까 고민하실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네, 편한 마음으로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레뷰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레뷰 코퍼레이션이 숏폼 기업 인수로 인해서 영토를 점점 확장시켜 나가고 있어요. 특히 지금 레뷰 코퍼레이션은요, 이 숏폼 전문 기업 쇼트 인수에 이어서 또 다른 인수 합병도 현재 검토 중에 있습니다. 지난 팔월이었죠. 이 쇼트 지분의 한 오십사 퍼센트를 팔십일억에 인수를 했었고, 최근에 일 분 미만의 짧은 영상을 뜻하는 이 숏폼 콘텐츠가 수요가 급증하자마자 이 숏폼 지금 시장 경쟁력 강화를 위한 결정이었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특히 레뷰는요, 쇼트 인수로 인플루언서를 풀을 넓히는 동시에 이 고객사에 최적화된 솔루션을 제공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미 구독자 십만 명 미만의 인플루언서 중심인 반면 쇼트는 오히려 구독자가 백만 명이 넘어섰습니다. 자, 메가 차원에서의 이 메가 인플루언서 분야에서 지금 강점을 보이고 있다는 점이겠죠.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인플루언서를 마케팅을 원하는 국내 기업 등 뭐 광고주 할 것도 없이 좋은 지금 흐름상 충분히 이슈가 될 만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입니다. 그래서 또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겠죠? 다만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요, 지금처럼 주가가 상승했다가도 떨어지다 보면 자칫 잘못하면 불안할 수도 있고 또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또 더군다나 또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온다는 보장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요, 좀 마음이 흔들릴 수 있는데요. 자, 그래서 좀 정보가 난 필요해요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의 흐름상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은 다시 반등 흐름으로 가고 있는 건 맞단 말이죠. 물론 중간중간에 파란불 켜지면서 조정도 있지만 그 크게 신경 쓰실 만한 정도의 흐름은 아닙니다. 결국 상승 흐름을 타고 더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 자리로부터 내가 팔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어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레뷰코퍼레이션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레뷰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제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여러분들 더 이상 불안하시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특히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더 추세를 잡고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앞에 이렇게 믿을 만한 자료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있는 것만큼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좋은 결과들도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레뷰코퍼레이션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레뷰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여러분들이 나는 추가적으로 질문이 많아요 하시는 분 계시죠? 괜찮습니다. 항상 열려 있으니까요. 여러분 편한 시간대에 따로 문자도 주시게 되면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충분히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또 답변도 드릴 거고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정말 코앞으로 다가온 대선을 앞두고 변동성이 심할 텐데요. 흔들리지 마시고 선택과 집중 잘하셔서 특히 올 한 해 여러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특별한 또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아직 받지 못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꼭 확인하시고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십일월을 맞이해서 돈이 되는 정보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십일월 달 지금 당장 그리고 꼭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인데요. 급등주 딱 한 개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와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에 관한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당장에 내가 일억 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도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최소 나는 원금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용돈이라도 한 벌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모두 해당되는 거니까요. 이런 놓치면 후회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이미 매력주로 핵심주로부터 바닥에서 다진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확실한 재료 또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종목은 무상증자라든지 또 엠에이 인수, 또 공시와 수주, 여기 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십일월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또 강력한 급등주 요즘 보니까 차트상 이렇게 매집 구간이 있는 구간들이 있단 말이죠. 크게 크게. 그럴 때마다 세력들은 매집을 하는데 크게 한번 상승하고 크게 한번 상승하고 이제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기를 지나게 되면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럼 이런 종목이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 것이냐, 제이의 더 충분히 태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면서 급등 차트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종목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란 말이에요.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한번 크게 나오거든요. 애초에 사실 유보율이 이 정도라 한다면 아 세력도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아 바로 또 백 퍼센트 슈팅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들어갈 이유가 없겠죠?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주실 필요가 있겠죠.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본금이라든지 더 자본 총계도 굉장히 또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슈팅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정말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죠. 그 얘기는 뭐다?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좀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상증자 발표한다 그럴 경우에 이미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특히 지금 현재 우상향 진행 중이다 보니까 좀 빠르게 준비를 했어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있을 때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 안절부절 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요, 기회는 자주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앞에. 자, 올해 십일월 달 이 풍성한 가을에 템버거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제 대선주로서도 엮여 있고 제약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 나도 이 십일월 한 달만큼은 정말 쫀교수와 함께 뭔가를 이뤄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현재 카톡방 실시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자료도 공유하면서 앞으로의 시황이라든지 또 급등주라든지 또 추천주 함께 소개하고 있고요. 여기 특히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까지 이미 도입을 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하신 또 텔레그램만 동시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신다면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그래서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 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뭐가 있다? 전체 공개방이 있는 겁니다. 참고하셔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 내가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앞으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잖아요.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저한테 꾸준하게 인증샷을 이렇게 보내주고 있단 말이죠. 바로 수익 감사 인증샷입니다. 늘 저도 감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사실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어서 저도 같이 기쁘고 또 꾸준하게 저는 이런 정보를 앞으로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지금 주인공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끝으로 자, 여러분들 자, 제가 감사의 마음을 또 담아서 이 풍성한 또 가을날, 그쵸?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기간 일단은요, 십일월 일일 부터 해서 십일월 삼십일일까지인데 이벤트 참여하기 위해서는요, 일단 구독을 먼저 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특별하게 무료 추천 종목과 함께 또 단톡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첨을 통해 제가 총 열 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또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좋은 혜택도 좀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끝으로 화면에 보이는 자, 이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급등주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부담 갖지 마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모두가 꾸준하게 예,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모두가 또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공칠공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